예. 까비 까비. 아유, 다 떨어졌어야 됐는데.
어. <laughs>
<laughs>
아, 멍 때리고 있었네.
형 쏴요 쏴요. Good shot. 아까 들어 안 들어갔지?
네.
어.
내가 긁었나? 손톱 한번 손톱이 좀 길거든요.
오. 일대 나도 긁힌 느낌이 없었네.
아닌데 오늘 긁은 느낌이 하나도 없었는데.
어느 순간 갑자기 따갑더라.
아, 안경 벗고 해야겠다. 아, 너무 불편하다.
렌즈 안 가져왔어?
응, 아.
바로 나이스. 아.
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형이 하지!
생각 많이 하셨어.
에?
<laughs> 생각 많이 했어. Good shot! 일 때문에 요즘 못 나오는 거야?
네. 맨날 일곱 시 퇴근하고.
아,
그 뭐냐, 맨날 지방 내려가고 저 현장 일 해가지고 지역마다 다르니까. 여기 현장은 네 시 반이면 가라고 해가지고.
<laughs> 거기 아랫길이야?
네.
닫지 않았나? 닫는데?
안녕하세요.
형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퇴, 퇴근이.
아, 되게 늦으셨어요? 아, 신기하다 싶어. 이때 딱 중원이 형 닮지 않았어? 머리 스타일.
누구요? 어, 그러네요. <laughs>
<laughs> 아들이라 해도
동, 동생?
아들이라 해도
<laughs>
주니어.
그러네. 진짜 닮았네.
머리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.
그런 것 같아요.
나, 아, 까비!
근데 원래 이거 트래블 아니야?
왜요?
저도 애매해가지고.
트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닌가?
예.
개더러 봐야 되나?
근데 경훈, 근데 쟤 누구지? 경훈이 가면은 불러도 되긴 해요.
교체 대리하면 불러야지. 와, 저, 아우.
Good shot! 클리버! Nice 병, nice 병주 형.
사이드요.
까비! 수비, 수비!
아이고.
아, 그게 돈이야. 못 낸다. 아, 트래블. 너무 잘 보였다. <laughs> 너무 잘 보였다.
이거 너무 심했다. <laughs> 웬만하면 안 보는데.
짜자.
어디다 바르는 거예요?
손, 손바닥 뭐 안 미끄러워.
더 미끄럽지 않아요?
아니 아니 안 미끄러워. 이제 처음에만 그런데 시간 지나면 이제 굳으면서
아, 이거 핸드크림이었구나.
어 끈적끈적 되더라고. 처음에만 미끄러워. 처음에.
손 때리고. 나이스 컷!
손등을 좀 남아가지고.
아, 전 손이 항상 건조하니까.
응. 까비 까비 집중.
예, 일 분.
Good shot! Good 패스!
시간, 시간, 시간. 야, 야, 우리 원샷 우리 거야.
세 개 세 개 많이 따라왔다. 던져야 돼요.